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입니다. 십삼 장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마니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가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아멘. 음, 이제 바울과 사울이 안수를 받고 그리고 이제 선교의 보냄을 받게 되죠. 그래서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왔다 그랬습니다. 어, 교회는 항상 성령의 뜻을 따라 가야 됨을 믿습니다. 근데 참 이게 어, 성령의 시대에는 그렇게 성령께서 인도하심이 어, 분명하였고 뚜렷하고 또렷하였나 봐요. 어, 늘 성령의 보내심을 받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과연 정, 그 이게 도대체 어떤 현상인지, 지금 우리는 지금 가끔 일어날까 말까 한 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성령의 음성을 잘 들으세요? <laughs> 막 기도하면 막 주의 <laughs> 성령이 하시는 음성이 들리십니까? 아니면 마치 지금처럼 기도하다 보면 또 우리 마음에 오는 주의 음성이 있긴 있죠. 그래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뭐 알 수는 없으나 어쨌든 지금이나 그때나 꼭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어, 성령의 뜻을 따라 교회는 움직여져야 하고 그 성령이 또 말씀이기도 하고요. 어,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도 분명히 성령이 하시는 말씀이 있을 터인데, 근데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성령은 꼭 하나 되게 하고요. 성령 서로를 사랑하게 합니다. 그리고 나누게 하고 분쟁하게 하고 다투게 하는 것은 여러분 안에 마음에 들어왔던 생각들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잘 분별하셔야 합니다. 내가 기도 중에 이런 마음이 들었어 하고 말하는데 그것이 갈아, 갈라지게 만들고 다툼이 일어나게 만든다면 그것은 분명히 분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 어, 그래서 목사도 늘 경계해야 하고 조심해야 하는 것은 뭐 기도하다 보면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여러 가지 마음이 듭니다. 근데 확실히 분명하게 보여지는 것이 있고, 그리고 참 이것은 교회를 위한 것이고 또 하나님 원하시고 바라시는 뜻이라는 것이 말씀을 통해서 검증되면 그것은 분명히 해야 될 일이지만, 어, 분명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바라고 원하는 뜻이라고 해서 무조건 성령이 하시는 것이라고 말하면 큰일 나는 거죠. 질서가 무너지고 깨어지고 다 서로에게 분열이 생기고 갈라짐이 생깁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늘 분별하셔서 성령의 보내심을, 성령이 하시는 일을 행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라는 곳으로 내려가는데요. 음, 안디옥, 여전히 안디옥에 있는 해변의 항구 도시라고 합니다. 그곳에 내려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구브로라는 섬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거의 백 킬로미터 가까운 어, 구브로 동, 동북쪽에 있는 섬인데, 현재는 뭐 사이프러스, 사이프러스? 전 들어보셨어요? <laughs> 현재 이름이 사이프러스라는데 그것도 난 잘 모르겠는데 지도상으로는 대충 어디인지가 보이지만 음, 저는 뭐 가보지도 않았고요. 아직 뭐 뭐지 그걸 뭐 성지순례 이런 거 안 가봐서 잘 어디가 어딘지 잘 몰라요. 그냥 지도로만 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어, 지중해 쪽에 있는 섬이죠. 그래서 오순절 이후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사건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당할 때, 또 그 유대인들이 로마의 핍박을 받고 그럴 때 피해서 그쪽으로 이주해온, 그걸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합니다. 그 유대인들이 이미 거기에 거주하고 있었고 거기에 회당을 짓고, 유대인들은 꼭 어, 어느 지역을 가든 간에 자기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회당, 성전은 아니 지을 수가 없고요. 성전은 꼭 예루살렘에만 있어야 하고요. 어, 그래서 회당을 지어서 배우는 곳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그래서 그곳에 모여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공간을 꼭 만들었는데, 어, 이제 그 핍박당했던 그리스도인 유대인들이 그곳에 가서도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여기는 바나바의 고향이기도 하고, 일 차 선교 여행 때는 바나바와 바울, 사울과 마가가 함께, 마가라 하는 요한이 함께 가게 되고, 이 차 선교 여행 때는 바나바와 마가만 동행하여 그곳에 선교를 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심을 받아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그곳에 가게 되고, 유대인들의 여러 회당이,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이랬죠. 요한은 여기서 마가를 말합니다. 함께 마가가 갔죠. 그래서 그곳에서 요 마가는 약간 어, 제자 느낌, 부교역자 느낌, <laughs> 그래서 수행을 들었죠. 온섬 가운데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여긴 지역 이름입니다. 어, 그 어, 아까 말한 구브로라는 그 섬 안에 바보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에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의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가 있었던, 약간 무당 같은 느낌입니다. 어, 점을 보기도 하고 뭐 마치 어, 신들려서 어, 예언을 하기도 하는 그런, 근데 사실은 거짓된 사람들을 표현할 때 교, 성경에서는 어, 무당이거나 마, 여기 박수, 옛날엔 박수라고 성경에 써 있었어요. 박수는 남자 그 무당을 이야기합니다. 여자는 그냥 무당이라 했고 남자는 박수라 그랬어요. 어쨌든 그런 마술사가 있었죠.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음, 그걸 통해서 뭐라는 거죠? 자기의 유익을 취하는 것이죠. 언제든지 목사도 거짓 선지자가 될 수 있고 무당 같은 짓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깨어 있으셔요. 하나님은 말씀으로만 하셨습니다. 음, 그렇게 그런 거짓 선지자를 만나게 되고, 근데 그 거짓 선지자, 어, 박수며 마술사인 그 바예수라 하는 사람이 그 총독 서기오, 그러니까 그 지역에, 그러니까 로마에서 파송된, 그러니까 지역마다 거기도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땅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총독 서기오라는 사람이 있었죠. 바울과 함께 있었어요. 그리고 서, 서기오 바울은 총독, 이름이 바울인 거죠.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복음을 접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지역의 유대, 어, 그러니까 그리스도 유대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 사람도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들었었고 얼핏이 알고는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어, 그곳에 이제 바나바와 사울 하나님의 제자들이 오니까, 사도들이 오니까 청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그러니까 사모함이 있으니까 그 거짓된 어, 박수, 옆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는데 항상 거짓을, 자기의 유익만을 취하는 거짓을 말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지만 지혜로워서 분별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그래서 둘을 부르게 되고 이제 사건이 시작됩니다. 가만히 있겠어요? 장사, 자기 장사를 말아먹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 어, 마술사라는 엘루마, 이 사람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들을 그냥 두지 않겠죠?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분별을 잘 하시고 지혜가 있으셔야 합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고 지혜, 분별의 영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이렇게 거짓 영에 사로잡히게 되고 위, 자기를 위하고 달콤한 말을 하고 어, 뭔가 잘 될 것처럼 이야기하고, 아, 잘 되는 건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게 잘 되는 거예요. 육신대, 우리가 생각하는 육신대로 잘 되는 것이 잘 되는 것이라고 우리들 생각하지만 우리에게 잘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잘 되는 것입니다. 근데 자꾸 이 마술사 같은 무당 같은 목사들은 그렇게 성도들을 달콤한 소리로 유혹하고 미혹합니다. 그렇게 해서 아, 교회 가면 뭔가 다 잘 될 것 같은, 이 땅에서 다 잘 될 것 같은 것으로 이야기하고 그것을 복으로 이야기하고 그런 복을 받아야 된다고 얘기하고 성도들은 또 그 복을 받으려고 갖다 또 바치긴 또 열심히 바쳐요. 그럼, 그러면 또 그렇게 열심히 바치나 몰라. 그런데 다 거짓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돈을 많이 바친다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까? 예? 차라리 열심히 나와서 더 기도를 하세요. 아니면 하나님이 여러분들 교회에서 여러분들의 몸이 으스러지고 바스러지도록 봉사하고 헌신하면 하나님이, 물론 하나님 기뻐하시겠죠. 그러나 그것으로 여러분들의 소원이, 여러분들이 바라는, 이 땅에서 바라는 여러분들의 욕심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차라리 그 힘으로 세상 가서 열심히 돈을 버세요. 그럴 거면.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시고 하나님 그래서 교회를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시덥지 않은 복을 들어주기 위해서 그 세상에 썩어질 것을 구하는 것을 들어주고 그것을 응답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교회를 세우셨어요. 이 말씀은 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른 것을 위한 것은 없어요. 오로지 여러분들에게, 생명 없는 우리에게, 죽어서 고통뿐인 우리에게, 사망으로 역사해서 아무것도 의가 없고 능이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기서 건짐받고 생명을 얻게, 그것도 그냥 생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하늘에 거하는 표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표란 말이에요. 그것을 주시는 거죠. 그것을 무엇과도 바꿀 수 없어야 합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근데 우린 자꾸 그것을 썩어질 것으로 바꿔버리죠. 그럼 하나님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교회를 세운 분명한 목적이 계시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이기까지 하신 그 분명한 목적이 있으신데 그것을 구하지 않고 다른 것을 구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 말이죠. 여러분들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십시오. 거짓 영에 속아서 달콤한 말에 속아서 그게 좋다고 쫓아다니지 마시고 쓰고 힘들어도 오직 구원의 길로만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